안녕하세요. 윤사무엘입니다.
네, 제가 이제 유튜브 방송을 시작한 지 오늘이 두 달째, 내일이 두 달째인데요.
와,
네, 이렇게 날마다 주일은 빼고 하지만 방송으로 여러분 만났는데 오늘은 처음으로 유튜브 방송한 지 처음으로 제 옆에 선교사님을 초대해서 함께 대담하는 네, 방송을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영광입니다, 목사님.
네, 반갑습니다. 감사하고. <laughs> 네, 이제 인도에서 사역하는 선교사님이신데요. 인도의 어떤 그 상황, 이런 또 코로나 이후에 어려움이 많을 텐데 전 세계가 다 마찬가지지만 간략하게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은 기도 제목도 되고 좋을 것 같아요.
예. 아, 인도가 전 세계 두 번째로 인구가 많고, 또 코로나 확진자 수도 전 세계 두 번째로 많았는데, 다행히 아, 뉴스상으로는 집단 면역이 어느 정도 이루어져서 코로나를 빠르게 극복하고 있다.
음. 아하. 음.
이렇게 지금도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아, 네.
근데 이런 좋은 소식과 상관없이 또 이번 이런 계기가 또 기독교 핍박의 어떤 계기가 돼갖고 지금 인도 기독교와 이제 선교는 굉장히 어려움에 처해 있는 상태입니다.
음. 아하. 음, 어떻게 어렵죠?
아, 이게 인도 전역의 상황은 아닌데 이제 십육 개 주에서 점차적으로 이제 개종자를 처벌하는 개종 금지법이 통과가 돼서,
음. 음. 아, 아하. 우리나라에 치면은 차별금지법 같은 거. 일종의.
예, 그보다 더, 어, 이제 개종이라는 행위 자체를 처벌하는 법입니다.
어. 아, 아하.
그래서, 어, 그게 작년, 어, 십일월 말에 저희가 있는 지역에서 통과가 됐는데, 그 결과로서 우리 현지 사역자뿐만 아니라 한국 선교사님도 어, 시-, 성도 집을 심방 갔다가 단순히 그 행위가 고발 이유가 되어서 고발이 되었고 체포가 되어서 지금 현재 수감 중에 계십니다.
음. 음. 아하. 그럼 이제 언제 나올지 모르는 거잖아요.
네, 전혀 기약이 없습니다. 오히려 인도 정부에서는 오히-, 이 케이스를 모델 삼아서 본보기를 보이려고 더 강하게 지금 압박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아이고. 아하. 아, 이게 참 걱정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또 코로나 때문에 그런 것도 있겠지만 또 현지 목회자들이라든지 현지 교인들이 어려움도 있을 거 아니겠어요.
네, 지금 이제 동일하게 현지 교회에 대한 압박도 굉장히 심해져서 이제 목회자들에 대해서, 어, 경찰과 또 힌두교 단체들이 조직적으로 압박을 하고 있는데, 아, 예전에는 그냥 뭐 전도하면 핍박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교회 건물을 지면 이 건물 진 돈이 어디서 왔는가, 법적인 근거를 대라 해서 되지 않으면 체포해서 투옥시키고, 또, 어, 교회에서 설교하는 내용조차도 녹음을 해갖고 그 내용 중에서 현 정부나 아니 힌두교를 욕하는 내용이 있으면 그걸 빌미로 또, 어, 투옥을 시키고, 어, 그 예전보다 훨씬 조직적으로 목회자들의 활동을 법적인 제재를 가지고서 지금 막아, 아, 투옥하고 어려움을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음, 음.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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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방금 들으신 대로 인도의 상황이 점점 갈수록 아주 어려워진 것 같습니다. 선교의 기회나 이런 환경이 열악해지고 있고, 가뜩이나 어려웠던 나라에서 코로나 이후에 또 코로나를 이용해서 그걸 빌미해서 인도 정부가 더 압박을 가하고 또 고난 가운데 주어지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어떤 기도가 필요할까요?
아, 현재 저희한테 가장 필요한 것은 이런 상황에 우리가 묻혀서 좌절하거나 낙담하지 않고 이것을 뚫고 나갈 수 있는 영적인 파워가 절실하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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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우리한테 무엇을 원하시는가, 그리고 하나님은 이런 상황에 있는 우리를 어떻게 도우시는가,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떻게 달려가야 되는가, 이거에 대한 새로운 각성과 도전이 있어야만 어, 인도교회가 침체의 그 늪에 빠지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달려가고 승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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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방금 들으신 대로 정말 어, 깊은 기도가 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생각날 때마다 인도를 위해서, 또 뿐만 아니라 지금 전 세계 모든 지역과 국가에서 갈수록 선교의 입지가 좁아지고 있고 어려움이 더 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깨어서 우리가 강력하게 기도로 무장하고 서로 기도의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그래서 서로 응원하고 지지하면서 이 난국을 우리가 돌파해 가야만 될 것 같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네, 인도의 윤 선교사님과 함께 여러분에게 기도 부탁할 겸해서 방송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있는 곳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승리하시길 바라고요. 여러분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